우리 이인수 목사님께서 하늘띠 선교회를 설립하겠다고 하시면서 저에게 권면의 말씀을 부탁을 했습니다. 아, 제가 권면을 받아야 하는 입장에서 권면을 하게 된 것이 참 하나님 앞에 조금 부끄럽고 죄송스럽지만 어, 권면의 말씀을 하겠습니다. 오늘 어, 유경수 목사님에게 설교를 십 분만 하라고 했는데 설교를 십 분 한다면 권면은 한 일 분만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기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이 있습니다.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 예루살렘과 온 유다의 땅끝까지 이르러 내 복음의 증인이 되라고 했습니다. 먼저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지 않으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. 성령이 가라사대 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. 예, 그런 기다리는 하늘띠 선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어, 말씀 한 절을 보겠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 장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. 이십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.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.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네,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, 저도 이제 중국에, 중국 선교를 한 구십, 천구백구십이 년부터, 어, 국교가 수교된 이후부터 제가 선교를 한 만 십오 년을 했습니다. 선교를 하다 보니까, 아, 말씀으로 계속 섬겨야 되는데 섬기는 것보다도 섬김을 받는 자리에 있게 되는 것을 제 모습을 바라보면서, 아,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은 자리라 하면서 저는 계속적으로 피해 다녔습니다. 이 지역에서 저 지역으로 다니면서 예수님 말씀만이 살아있는 그러한 선교지가 되기를 원하고, 그 제자 양육을 위해서, 그 지역의 제자들을 위해서, 제자 양육을 위해서 선교를 나름대로 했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돌아보니까 선교는 정말로 품격이 있는 선교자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. 어떠한 품격이냐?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품격을 갖는 그러한 고품격의 우리 하늘띠 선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두 번째로는 영적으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거예요. 자기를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러한, 어, 선교회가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또 우리가 말씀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생각으로, 우리 지식으로, 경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, 지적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몰아가야 합니다. 그래서 말씀의 중심에 꼭 서 있기를 바랍니다. 또 이제 세 번째, 없어서는 안 될 물질입니다. 물질.
선교는 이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다. 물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물질을 구걸하지 않는 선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 자진해서 그 지역에서 가는 곳에서 그들을 세워서 그들을 통하여서 그 나라 그 지역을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역사의 물질이 풍성하게 있기를 바랍니다.
아멘.
예, 제가 이제 제가 자칫 잘못했음, 잘못하면 저도 저의 예, 스스로 오류에 빠질 뻔했던 것은 저는 자비량 선교를 했기 때문에 아, 참 제가 아, 조금 앞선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하나님이 자비량 선교도 좋지만 또 그 지역을 살리기 위해서 또 빵도 필요하고 모든 것이 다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역사할 수 있도록 물질의 구걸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어주는 하늘띠 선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권면의 말씀을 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멘.